저 애기가 줬어, 애기가.
애기가 줬어? 어머 세상에, 어떻게 애기가 돈이 많네. 아까 내가 하나 가주라 그래? 또 오죽하면 저지랄하겠어. 그리 미친놈이. <laughs> 물 좀 한 잔 좀. 아이고. <laughs> 오빠야 죽여버리네. <laughs> 근데 예, 아이고, 예, 감사드립니다. 아이, 참 내가 이래서 내년에 또 올라고 그러는겨. 내년에 내가 이래서 진짜 저 뒤에 서 있는 양반들은 진짜 내년에는 안 나오겠지? 내년에도 저지랄로 서 있을라나? 혹시 뒤에 서 있는 양반들 대표로 누가 하나 줄 사람 없어? 저지랄이요. 응? 응? 머리는 아니 나왔네 나왔네 하면서 봐. 그래도 뒤에 서 있는 분 참 잘생기신 분이 주네요. 오라버니는 뭘 그렇게 많이 박으셔요? 이뻐서요. 그러면은요, 내가 이제 우리가 전국을 그냥 쉬지 않고 다니잖아. 사람이 나올 때는 순서가 있는데 돼질 때는 순서가 없거든. 나 미리 영정사진 좀 하나 찍어놓으면 안 될까? 엄마들 앞에서 그거 찍으려니까 조금 거시기는 한데 오빠 박는 김에 나 영정사진 하나만 박아줘라. 야, 그거 하나만 바꾸자. 아이고 고마워요. 3만원 가지세요. <laughs> 그래도 영정사진 그 최진실이가 갑자기 죽었잖아. 생각지도 않게. 그래 죽으니까 영정사진이 없으니까 웃는 사진 갖다 걸어놓으니까 못 쓰겠대. 근엄하게 하나만 찍고 할게. 나 다음 노래는 있잖아. 그 내 나이가 어때서 그거 하나 주라. 내 나이가 어때서. 가만 잠깐만 잘 맞춰 잘 찍어. 벽장에 걸어놔야 되니까 돼지면. 하나 둘 셋 한번 찍어. 하나 둘 셋. 응? 아 눈을 감았다고? <laughs> 별걸 다 따그지그지라네. 죽는데 지금. 하나 둘 셋. 찍었시요? 저 누구 죽을 사람 다음 또 너도 일찍 죽을라고 그래? 별 지랄 다 하네 표. 줄 서, 줄 서. 영정사진 찍는 거야. 자, 하나 웃지 말고 그럼 너도 잘하고 그렇지. 영정사진 다리 좀 오물리고. 하나 둘 셋. 내비도 저희는 뭐 어차피 죽으나 사나 저지랄 저 올라오도 보다. 여기는 <laughs> 눈 뜨고 찍어. 자, <laughs> 이래 하나씩 다 찍어놨네. 이제 우리가 그래도 아니 오빠도 참 찍을 거 없다. 세상에 우리 돼진다는데 그 영정사진도 찍어주고 지랄이냐. <laughs> 여기도 찍으실라고?
맨 먼저 죽고 내가 찍어야지.
아 그러네. 하긴 그러네. 여가 58년 개뜨니까 여가 제일 먼저 뒤지니까 여기도 찍어줘야 돼. <laughs> 근데 왜 또 한복은 입고 와서 찍고 지랄이요. 공연하려고 미리 입어놨구먼. 잘해봐. 사진 보면 뒤에 저거 해놨잖아. 이렇게 시커먼 띠 둘러놓은 거요. 찍었대요. 찍었대야. 찍어. <laughs> 아이고 이제 편안하네. 우리 식구도 이제 오늘 죽어도 여한이 없네. 나는 진짜 죽고 싶어도 어쩌냐게 사실은 저승사자가 왔었어요. 왔더라고. 하도 요새 저승사자 얘기를 했더니 씨발아 나를 데리러 왔더라고. 그래서 내가
나는 달력 사진 찍어줘.
달력사진? 달력사진. <laughs> 달력. 2016년도 달력 모델 달력 모델. <laughs> 옛날에는 달력들 그 아가씨들 이쁜 아가씨들이 다 모델 했잖아. 요즘에는 진짜 달력이 없어도 돼. 다 시계에 자자자 뭐냐 그거 그 시계도 안 차도 되잖아. 그 핸드폰에 다 나와 있잖아. 그죠? 그래서 이제 아침에 내가 오늘 아침에 진짜 눈을 딱 뜨니까 10시 7분이야. 10시 7분. 원래 8시에 일어나야 되거든. 맨 늦게 나왔어 오늘. 그래서 왜 그랬냐면 저승사자하고 싸우니라고. 아니 세상에 나는 그 노래만 맨날 불러드렸는데 지랄하고 나를 데리러 왔네. 어? 그 백세 인생을 매일 불렀더니. 그래서 내가 뭐라고 그랬냐면은 나보 아야 가자 그래. 그 사람이 딱 보니까 경상도 사투리를 살짝 쓰더라고. 어야 가자 그러길래 내가 뭐라 그랬냐면 네가 가라 나 그랬지. 그랬더니 또 왔더라고. 그래서 내가 또 그랬지. <laughs> 네가 가라 그랬더니 갔어. 가기는 갔는데 여러분들도 주무실 때 오면 어떻게 하라고? 그래 네가 가라 그러면 안 오더라고. <laughs> 엄마 어떻게 한다고?
큰일 났다.
왜?
이거 입고 똥 매란데 똥 어떻게 싸?
아 치마 입고 똥 매려운데 똥을 어떻게 싸냐고? 올리고 싸면 되지. 그렇게 싹 올리고. 아니 내려야지. 이제 그걸 바지를 내려야지. 아니 이걸 내려야지. 올리고 내리고.
안 되면 전화해. 그럼 내가 내려주고 올려주고 할게. 이제 또 오늘 또 네가 <laughs> 오늘 또 이제 쇼할 거 내 뒤에 나와서 쇼할 걸 미리 저렇게 준비하고 계시네.
내가 내려줄게.
노래 하나만 더 갈게. 이 말 나온 김에 백세 인생 한번 불러드릴까? 그러면 어떡하라고? 저승사자 오면? 그래 네가 가라. 그리고 경상도 사투리로 살짝 쓰면서 해야 돼. 그리고 너무 들이대는 척으로 네가 가라 승질 부리면 그 또 꼬라지 나서 또 와. 살짝 웃으면서 네가 가라 이렇게 해야 돼. 아셨지? <laughs> 합니다. 자, 다 같이 시작! <laughs> 가보자. 우리 백세 인생 한 번만 줘. 그거 한번 해보고 하고서 또 여러분들 즐거운 노래 요즘에 최신 유행 노래 다 해드릴게요. 자, 준비됐으면 가자.